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현재 블소2가 오픈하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일단 새로운 게임이다 보니까 확실히 초반에 적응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어떤 게임이든 적응하기 전까지는 이게 재미있는지 재미없는지 판단하기가 어렵죠. 일단 어느정도 게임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쉽게 판단해서는 안됩니다. 또 블소 같은 경우는 이 용어들이 굉장히 어렵죠. 검결, 경공, 여정, 무공, 야화, 사가, 굉장히 익숙치가 않은 그런 단어들이라 일단 초반에는 게임을 이해하는데 상당한 시간을 써야 합니다. 솔직히 지금까지 느낀 점은 상당히 플레이어에게 불친절하다라는 느낌이 많습니다. 일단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대화 장면 스킵이 없어서 굉장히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또 무슨 말이 그렇게 많은지 가만히 보고 있자면 굉장히 답답합니다. NC에서도 블소만의 스토리를 풀어냈다고 하는데 스킵도 못하고 강제로 보게 하는 방법은 잘못됐다고 봅니다. 솔직히 누가 봅니까? 그냥 딴짓하지. 이 업데이트 때 스킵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일단 블소는 뽑기는 없다고 하였는데 개구라였죠. 역시 NC가 NC 했습니다. 일단 크게 이 소울과 그리고 수호령이 있는데요. 이 소울 같은 경우는 일반 등급부터 전설 등급까지 있습니다. 당연히 등급이 높아질수록 이 소울의 능력치는 더 좋아지고요. 이 소울은 무기에 장착을 할 수 있으며 소울마다 이 속성 공격력이 있습니다. 수호령은 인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각 수호령마다 능력치가 있고 이 능력치들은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능력치들이죠. 당연히 뽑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거고 무과금이 높은 등급의 소울과 수호령을 얻기는 굉장히 힘들 겁니다. 결국 이것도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만 영웅 등급 소울과 수호령을 획득할 수 있으니까 그냥 무과금 분들은 포기하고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소는 메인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 개념인 에픽과 테일이 있는데 퀘스트를 클리어할 때마다 이 장인의 증표를 줍니다. 이 장인의 증표로 마을에 있는 증표 교환상에서 무기와 방어구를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무과금 분들은 빠르게 이 장인의 증표를 모아서 희귀 세트를 만들고 게임을 진행해야 훨씬 수월하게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함과 동시에 서브 퀘스트도 꼭 해주시면서 장인의 증표를 모아서 희귀템을 먼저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저도 약 한 3700개 모였기 때문에 희귀 무기 하나 얻을 수가 있죠. 일단 마을로 가서 희귀 무기 하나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증표 교환상으로 가면은 이 장인의 증표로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죠. 일단 일반 등급부터 고급 그리고 희귀 등급까지 교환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가장 높은 등급이 가장 비싸죠. 일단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자면 징벌자의 활 같은 경우는 무기 공격력이 18, 그리고 추가 공격력이 2, 이 3200짜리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래도 차이가 많이 나죠. 아무래도 이 장인의 증표를 23,000개 모으려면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초반에는 빠르게 메인 퀘스트를 밀기 위해서 일단 이 3200개짜리 일단 이거 구입을 하셔서 쓰셔도 충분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무과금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 원거리 클래스인 궁수를 선택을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 금경장궁 이거 먼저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이 방어구들도 마찬가지로 일반 등급부터 희귀 등급까지 구입할 수가 있는데 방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저렴합니다. 일단 2400개면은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무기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편인데 무기 먼저 구입을 하시고 그리고 방어구를 한 부위씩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희귀 무기를 교환했고요. 그나마 블소는 희귀템 얻기가 쉬워서 무과금 분들도 희귀 풀세트를 얻는 게 가능합니다. 일단 안전강화까지만 해주시고 메인 퀘스트를 밀어도 충분히 밀 수 있기 때문에 안전강화까지만 일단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도 안전강화까지 하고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소도 마찬가지로 6강까지가 안전강화죠. 일단 7강 강화 성공 확률은 33%, 고강화는 나중에 게임이 조금 진행되고 나서 그 후에 노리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6강짜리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무기 같은 경우는 희귀 무기 빠르게 들었습니다. 지금 레벨이 18레벨밖에 안 되는데 벌써 희귀 무기를 들었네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뭐 무과금을 위한 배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일단은 게임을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과연 무과금이 충분히 할만한지 아니면 도저히 무과금은 진행이 어려운지 일단 그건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 알 것 같고요. 블소2 역시 이 장비 도감 시스템이 있죠. 이 컬렉션 시스템이 정말 가장 최악의 시스템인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것도 있네요. 일단 기존에 끼고 있던 활은 이 컬렉 박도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명중에 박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블소 같은 경우는 지도가 굉장히 불편하게 되어 있는데 이 상점을 찾아갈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보통 게임은 이 지도 옆에 이 상점들 다 목록이 뜨죠. 근데 이 블소 같은 경우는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고 이 대상 이걸 누른 다음에 그 다음 여기에서 찾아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찾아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메인 퀘스트가 막히고 레벨 몇 가지 올리고 다시 오라는 그런 구간이 나오는데, 그럴 때는 이 서브 퀘스트를 하면서 레벨을 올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이 협행을 보면은 1일 퀘스트 개념으로 이렇게 목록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완료를 하면은 비사전을 주는데, 이 비사전 같은 경우는 비사전 교환 상점에서 공용 무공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상점에서 각종 소모품을 구매하는데 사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협행도 매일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이 열려있는 던전 같은 경우는 현재 파괴된 각성의 미궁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매일 오전 5시에 초기화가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1시간이 주어지죠. 이 던전 같은 경우는 1층부터 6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층별로 나오는 아이템이 다릅니다. 당연히 상위 층으로 갈수록 좋은 아이템이 나오고요. 대신 상위층에서 사냥을 하려면은 그만큼 스펙이 되어야 하겠죠. 일단 1층 한번 가서 사냥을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은 렙이 낮아서 여기에서 사냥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일단 몹들도 전부 빨간색이고 몹 한 마리 잡는 것도 어렵네요. 일단 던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레벨을 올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던전 나가도록 할게요. 이 무과금 분들은 이 상점에서 이 금화에 가시면은 이제 20레벨 이상부터 30레벨, 40레벨 각 구간이 될 때마다 이제 소울 소환서, 수호령 소환서를 골드로 구입을 해서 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무과금 분들은 최대한 이걸로 많이 모아서 합성을 통해서 이제 상위 등급의 소울이나 수호령을 얻어야겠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소모품에 보시면 매일 무기 강화 주문서와 방어 강화 주문서, 그리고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와 빛나는 방어 강화 주문서를 골드로 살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구입을 해서 비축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초반이기 때문에 주문서가 지금 많이 쌓여있기는 한데 이것 또한 중반쯤, 이제 게임 중반쯤 넘어가면은 주문서가 모자란 시기가 분명 옵니다. 지금은 뭐 골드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이 주문서를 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골드가 조금 모인다 싶으면은 이 주문서들은 미리미리 비축해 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블소 같은 경우는 크게 과금 요소 같은 경우는 이 소울 소환, 그리고 수호령 소환, 그리고 이 캐시 악세들 지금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무과금은 이 캐시 악세 같은 경우는 뭐 그림의 떡이죠. 일단 필드를 돌아서 아이템을 획득한 후 그걸 팔아서 하나하나씩 맞춰가야 하는데 아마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게임을 즐기시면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다들 즐거운 게임 하시기 바라고요. 저도 일단 조금 더 진행을 해보고 그 후에 정확한 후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